여기는 윈턴 습지야. 예전에는 맥퀸 호수, 그 전에는 윈턴 늪지였어.
거기에는 음, 커뮤니티와의 많은 논의가 있었습니다. 원래 계획이 세워졌을 때 어, 꽤 많은 피드백이 나왔고 그중 많은 부분이 해결되었습니다.
호주 인공 호수 표면 아래에는 특별한 무언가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거의 사십 년 동안 온갖 습지가 물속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 숲은 물에 잠기고 신성한 나무들은 잊혀졌습니다.
여기 낚시 피어를 만들 계획이었어. 여기 오면 보트램프가 있고 사람들이 강둑을 따라 줄을 서서 낚시를 하고 있었어. 정말 멋졌지. 이제는 사라졌어.
그러나 엔지니어들이 댐을 뚫자 물이 빠져나갔고 자연은 아무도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다시 밀려들었습니다. 이것은 묻히기를 거부한 풍경의 이야기입니다. 물의 침묵 아래에서 빅토리아 북동부 베날라와 글렌로완 사이에는 한때 변화하는 물, 붉은 유칼립투스 나무, 그리고 요르타, 요르타 사람들의 기억이 살아 숨쉬던 풍경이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이곳은 야생동물과 문화를 모두 먹여 살리는 계절의 리듬이 흐르는 살아있는 홍수 평원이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칠십 년에 야망 아래 물에 잠겼습니다. 모쿠안 호수의 조성은 은밀하지 않았습니다. 엔지니어들은 낮은 지역을 가로질러 칠 킬로미터 오백 미터 길이의 제방을 만들었고 관개와 여과를 위해 유출수를 가두었습니다. 그것은 서류상으로는 안정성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대가는 즉각적이었습니다. 거의 팔천 헥타르에 달하는 숲과 일시적 습지가 얕고 고여있는 물 아래 사라졌습니다. 거대한 강붉은 유칼립투스 나무들은 물속에서 숨 쉴 수 없어 죽음을 조용히 맞이했습니다. 도구, 의식, 이야기의 표시였던 신성한 자곡나무들은 의식 없이 잠겨버렸습니다. 습지와 숲의 모자이크였던 곳은 인공호수가 되었고 그 약속을 담기에는 너무 얕고 이전의 생태를 유지하기에는 너무 고요한 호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물 아래에 땅은 기다렸습니다. 단지 흙과 뿌리로서가 아니라 기억으로서 나무 껍질의 흉터들, 굽어진 가을길들, 조상들이 한때 모였던 장소들, 그 모든 것이 조용한 표면 아래 보이지 않지만 온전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어떤 풍경은 잊지 않습니다. 그저 숨을 참을 뿐입니다. 계속해서 죽어가던 저수지, 레이크 모코안의 결점이 드러나기까지 오래 걸리지 않았다. 넓은 수면적을 가진 얕은 저수지로 설계된 이 호수는 수증발로 인해 엄청난 양의 물을 잃었다. 특히 더운 여름철에 더욱 그랬다. 매년 수많은 기가리터의 물이 공기 중으로 사라져 농부들과 지역 마을에 주는 유용성을 훨씬 초과했다. 호수 자체의 형태가 비효율적이게 설계된 것이었다. 수질이 악화되었다. 천구백구십 년대가 되자 독성이 강한 청록색 조류 번식이 일상이 되어 호수 표면이 두꺼운 초록색 막으로 변했고 수영, 보트 타기, 광해용으로 안전하지 않게 되었다. 그 표면 아래에서는 산소 부족 상태가 수생 생물들에게 큰 피해를 입혔다. 한때 인기 있던 낚시와 레크리에이션 장소였던 호수는 부담스러운 존재가 되었다. 관광객은 줄었고 비용은 증가했다.
그 다음 천구백팔십이 년 가뭄이 닥쳤다. 수위가 급격히 떨어져 호수 바닥이 갈라지며 죽은 붉은 나무들의 묘지와 오래전에 사라진 홍수수로의 흔적들이 드러났다. 많은 지역 주민들에게 저수지가 무언가를 묻어두고 있었다는 사실을 처음 알게 된 순간이었다. 농부들은 불안해졌다. 레크리에이션 이용자들은 떠났다. 유지비는 급증했고 노후된 댐 구조물에 대한 안전 문제는 새로운 평가를 강요했다. 한편 과학자들은 되돌릴 수 없는 생태학적 쇠퇴를 경고했다. 영구적인 침수로 인해 홍수 평원의 맥박이 멈췄다. 종자 은행들이 썩었고 습지의 다양성은 붕괴되었다. 이천 년대 초반에는 분명했다. 레이크 모코아는 모든 면에서 실패하고 있었다. 경제적, 생태적, 문화적으로. 이천사에서 수년간의 연구와 논쟁 끝에 빅토리아 주정부는 과감한 결정을 내렸다. 저수지를 폐쇄하고 땅을 원래 상태로 돌려놓으라는 것. 이는 급진적인 결정이었다. 그 규모의 댐을 해체하는 일은 호주에서 거의 전례가 없었다. 하지만 윈튼에게 있어서는 행동하지 않는 비용이 놓아주는 위험보다 더 컸다. 진보의 상징으로 시작된 것이 의도치 않은 결과의 기념물이 되어버린 것이었다. 벽이 무너진 아침. 이천구 년 흐린 아침 하늘 아래 첫 굴착기가 오래된 제방 옆에 위치했다. 별다른 환호 없이 단지 강철 이빨이 돌과 만났다. 거의 사십 년 동안 이 벽은 브로큰 강을 막아 계절 습지를 막힌 호수로 바꾸었다. 이제 그것은 하나씩 고의로 해체될 것이었다. 틈이 넓어지자 물이 서서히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천천히, 그 다음에는 점점 빨라졌다. 며칠 만에 호수 바닥이 다시 드러났다. 노출되고 갈라지고 거칠었다. 뼈대만 남은 나무들이 진흙 속에 우뚝 서 있었고 그 뿌리는 여전히 물에 잠긴 흙 속에 잠겨 있었다. 기억 속에만 존재하던 수로들이 피처럼 땅 위에 다시 나타났다. 이것은 단순한 공학 프로젝트가 아니었다. 비범한 협업으로 이루어진 전환점이었다. 이천십 년에 새로운 관리위원회가 구성되었는데 과학자들, 토지관리자들, 지역 주민들, 그리고 요르타 요르타 원주민 원로들이 함께했다. 그들의 임무는 많은 이들이 완전히 잃어버렸다고 믿었던 풍경에 다시 생명을 불어넣는 것이었다. 처음부터 회복은 기대를 뛰어넘었다. 여러 세대 전에 표시된 아보리진 붉은 참나무인 흉터 나무들이 진흙 속에서 시간 여행자처럼 솟아났다. 개구리들이 얕은 웅덩이에서 울었고 물새들은 분지의 가장 낮은 지점에 형성된 신선한 습지를 탐험하기 위해 돌아왔다. 땅은 숨쉬는 법을 잊지 않았다. 그러나 모든 징후가 희망적인 것은 아니었다. 먼지 폭풍이 드러난 호수 바닥을 휩쓸었고 침입성 잡초가 자리 잡았다. 야생 동물들이 빠르게 복원 중인 지역으로 밀려들었다. 위원회는 표적화된 대응을 통해 원주민 식물을 심고 토양을 안정시키며 중요한 지역을 울타리로 둘러쌌다. 진전은 며칠이 아니라 몇 년에 걸쳐 평가될 것이다. 그럼에도 무언가가 변했다. 틈은 단순히 벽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가능성을 회복하는 일이었다. 진흙과 부패 아래에서 땅은 다시 시작할 기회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리고 이제 그 기회가 주어졌다.
강이 기억할 때. 벽이 뚫리고 물이 흘러나오자 땅은 다시 맥박치기 시작했다. 계절성 비가 더 이상 고인 분지에 고이지 않았다. 대신 낮은 수로를 따라 흘러넘치고 빌라봉을 채우며 건조한 시기에는 서서히 빠져나갔다. 한때 저수지 밑에 묻혀있던 자연스러운 습지의 건조와 습기의 주기가 조용한 긴급함과 함께 돌아왔다. 수문학자들은 예의주시했다. 일시적 습지는 홍수와 건조가 리듬을 타고 일어나 거의 즉각 반응했다. 영양분이 다시 순환했다. 미생물은 신선한 낙엽 아래에서 번성했다. 무척추동물이 급증했다. 난장이 농어와 구덩이, 물고기 같은 작은 토착 어류들이 다시 연결된 시냇물로 돌아왔다. 강은 어디로 가야 할지 배울 필요가 없었다. 스스로 기억하고 있었다. 조사팀들조차 놀랄 만큼 많은 새들이 도착했다. 오리, 백조, 왜가리, 그리고 철새들이 돌아와 몇몇은 수십 년 만에 이 지역에서 번식을 시작했다. 갈대에서 개구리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드물게 나타나는 에슬로운의 개구리와 줄무늬 다리 없는 도마뱀 같은 희귀종들도 생태조사에서 다시 발견되기 시작했다. 회복은 단순한 일화에 그치지 않았다. 팀은 횡단조사, 사진지점, 음향 모니터로 이를 기록했다. 각 데이터는 이곳이 빠르게 치유되고 있다는 사실을 입증했다. 지역 주민들은 습지 가장자리를 따라 새로 조성된 산책로를 걸었다. 아이들은 학교 방문에서 개구리를 셌다. 자원봉사자들은 갈대를 심었다. 조류 관찰자들은 희귀 관찰 기록을 남겼다. 호수가 남아야 하는지 없어야 하는지 의견이 분열되었던 지역사회는 이제 눈앞에 되살아나는 생명의 공감대를 형성했다. 한 세대 만에 윈트는 잃어버린 것들로 정의되지 않고 앞으로 배워가야 할 존재로서 정의되기 시작했다. 물보다 깊은 뿌리. 땅을 회복한다는 것은 단순히 물을 되돌리는 것을 뜻하지 않았다. 한때 우뚝 서 있던 나무를 다시 심고 댐이 생기기 훨씬 이전부터 이 땅을 알아온 이들을 기리는 일이었다. 강붉은 유칼립투스 나무가 이 부흥의 중심이 되었다. 생태학적 중요성뿐 아니라 문화적 무게 때문에 선택된 이 나무들은 이 범람원의 생명과 기억을 오랫동안 형성해왔다. 자원봉사자들이 물결처럼 모였다. 어떤 이들은 추운 날 구멍을 팠고 또 어떤 이들은 더운 날 토양을 다졌다. 조율된 계절 동안 수만 그루의 묘목이 심어졌고 각각은 잠긴 땅을 복원하겠다는 조용한 약속이었다. 붉은 유칼립투스는 단순한 나무가 아니다. 그 뿌리는 강둑을 고정시키고 잎은 곤충과 물고기의 먹이가 되며 구멍은 새와 글라이더들의 안식처가 된다. 시간이 흐르면 생명의 건축물이 된다. 그러나 식재를 이끈 것은 과학뿐만이 아니었다. 그 위에는 기억이 있었다. 요르타 요르타 장로들이 범람원을 걸으며 자원봉사자들에게 상처 나무를 식별하는 법을 가르쳤다. 이는 의식, 이동, 이야기에 살아있는 표식이다. 신성한 나무가 사라진 곳에는 새 나무가 의도를 갖고 심어졌다. 아침 햇살 속에서 노래가 불리고 연기가 신선한 흙 위를 흐르며 의식이 이를 기념했다. 영향은 점점 퍼져나갔다. 나무가 자라면서 그 주위의 보살핌도 커졌다. 종들이 돌아왔다.
그늘이 땅을 지켰다. 공동체는 함께하는 노동으로 연결되었다. 윈튼 전역에 걸쳐 각 어린 나무가 이 비상의 것을 품었다. 역사를 담았다. 이것은 단지 생태학이 아니라 존중에 의해 주도되는 복원이다. 문화와 자연이 뒤얽힌 곳에서 치유는 서로를 향해 흐른다. 갈대에 새긴 증거. 범람 이후 여러 해가 흘렀지만 증거는 땅속에 뿌리내리고 하늘 높이 솟아 있습니다. 윈턴 습지는 이제 팔천칠백오십 헥타르가 넘는 보호구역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서른셋의 일시습지 모자이크가 다시 계절의 리듬에 따라 흐릅니다. 손으로 심은 river red gum나무들이 익사한 나무들의 해골 옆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조사팀은 위협받는 종인 슬론의 개구리, 줄무늬 무족 도마뱀, 그리고 복원된 서식지로 돌아온 토종 물고기를 기록했습니다. 조류 개체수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으며 새로운 종들이 기록되고 철새들은 고대의 중간 기착지를 되찾고 있습니다. 한 해에 천이백 명이 넘는 학생들이 방문해 과학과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국가란대에서 배우고 있습니다. 그 모든 바탕에는 천칠백만 달러 규모의 복원 계획이 있으며 토지 판매와 지역사회의 신뢰를 기반으로 합니다. 그것은 더 이상 이론이 아니라 결과입니다. 실패한 저수지가 번성하는 범람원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갈대와 깃털, 발자국에 새겨진 데이터는 그것이 성공했음을 증명합니다. 그들은 약속 아래 습지를 묻었습니다. 하지만 댐이 무너지자 범람원은 단순히 회복된 것이 아니라 기억했습니다. 생명은 모든 상처와 뿌리를 통해 되살아났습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더 많은 댐이 철거되어야 할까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